안녕하세요. 청의 주간 겜보 시간입니다. 겜보라는 타이틀을 걸고 처음 작업하는 영상이다 보니 약간의 설명이 필요할 것 같네요. 겜보란 게임과 조보를 합친 말인데요. 조보란 조선시대의 신문을 의미합니다. 게임과 관련된 재밌는 소식을 빠르게 알아보자는 마음에서 지은 이름입니다. 자, 그럼 이번 주엔 게임업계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게임 시장을 강타한 이번 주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위입니다. 베리드스타즈 정식 출시. 검은방과 회색도시로 유명한 진승호 디렉터님의 베리드 스타즈가 7월 30일 첫 시작을 알립니다. 베리드 스타즈는 2017년 2월 14일에 발표된 라인게임즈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잘 짜여진 스토리와 진승호 디렉터님 특유의 세세한 구성은 전작들에서도 항상 호평을 받았는데요. 이번 베리드 스타즈는 그것에 더해 인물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과연 베리드 스타즈는 검은방과 회색도시의 명성을 콘솔 시장에서도 이어갈 수 있을지 그 행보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다음으론 4위입니다. 2020 일자리 으뜸 기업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게임업계 NC소프트, 펍지, 베스파 이 세 곳의 기업은 2020 일자리 으뜸 기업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게임업계의 빠른 성장을 알렸습니다. 지금까지 게임업계는 고용의 불안정성이 크고 처우가 안 좋기로 유명했는데요. 이런 기업들이 많이 생기며 그런 인식이 조금이나마 개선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물론 실제로 개선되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요. 아참, 그리고 직원에 대한 복지처럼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에 대한 복지도 한 번쯤 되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3위입니다. 넥슨의 2분기 매출 최대 영업이익 달성. 넥슨이 2분기 매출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넥슨은 2019년 허민 원더홀딩스 대표를 영입하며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과감한 체질 개선과 더불어 원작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으로 2020년 2분기 성공적인 시장 개척을 이뤘습니다. 매각설과 함께 휘청거리던 넥슨을 이 정도로 끌어올린 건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던파의 아버지에겐 남들과는 다른 뛰어난 감각이 있는 게 아닐지. V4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바람의 나라 연으로 이어지는 넥슨의 흥행가도는 과연 20년 하반기에도 계속될 수 있을까요? 2위입니다. 소문으로만 듣던 클라우드 게이밍, 드디어 현실로? 여러분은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란 가상의 클라우드 공간에 게임을 구동하고 플레이어는 이를 실시간으로 스트리밍받아 조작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만약 이 서비스가 게임 시장에 상용화된다면 플레이어는 더 이상 고사양의 PC를 구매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5G 상용화에 발맞춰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도 상용화에 시동을 걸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국내 기업으론 SK텔레콤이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손을 잡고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임을 한국에 정식 출시한다고 합니다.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임이 정식 출시된다면 마인크래프트 던전 등 인기 게임을 휴대폰, 태블릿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망의 1위입니다. 가디언 테일즈 광대 사건의 후속 처리. 8월 2일 가디언 테일즈는 페미 논란에 휩싸이며 유저들이 이탈하기 시작했는데요. 계속되는 유저들의 이탈과 진상 요구에 카카오게임즈는 실무진 전원 교체라는 카드를 꺼내게 됐습니다. 이후 실무진 전원 교체와 발맞춰 논란에 대한 해명과 보상으로 진화 작업에 나서는데요. 갑론을박이 많은 상황이지만 가디언 테일즈 유저들의 대체적인 반응은 한 번 더 믿어보겠다는 생각이 강한 것 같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평점은 2.2점에서 회복세를 보이며 현재 3.0까지 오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대중게임에 이념과 사상을 집어넣어 망치는 일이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8월 첫째 주 게임업계의 이슈를 알아봤는데요. 제가 직접 선정하는 이슈다 보니 대중적인 이슈도 있었고 뉴스에서나 볼 법한 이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였으면 하고 선정한 이슈이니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이었습니다.